안녕하세요, 휙서티비의 슈퍼 휙서입니다. 아, 오늘 소개해드릴 건프라 바로 MG 버전 이 점 영의 아, 샤아자쿠입니다. 어, 세 배 빠른 그분, 그분도 여기 같이 나와 있고요. 도색에 대해서 뭐 일도 모르는 분들에게 이렇게 짠 하고 보여드렸을 때 가장 반응이 좋은 게 바로 오버코팅한 어, 프라모델들이더라고요. 그래서 전 처음에 이제 오버코팅은 아 저거 귀찮은데 저걸 왜 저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 라고 했는데, 많은 분들이 이제 오버코팅을 좋아하는 이유가 다 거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또 작업은 이렇게 이제 서페이서를 올리고요. 그 이제 다음 단계가 뭡니까? 바로 유광 블랙을 올려주는 거죠. 근데 제가 유광 블랙을 뺐어요. 과감하게. 유광 블랙 빼고 바로 메탈릭 실버를 올려줬습니다. 제가 사용한 메탈릭 실버 도료는 순인 칠, 써닌 칠 뭐 이렇게 부르는 중국 도료죠. 가성비에. 어, 거기에서 나온 스타라이트 실버라는 도료를 아주 그냥 촉촉하게 뿌려줬고요. 건조 후에 여기 진한 몸통 부분은 어, 아이피피의 Clear Apple Red를 사용했고, 이 그 외의 부분들은 어, 아이피피의 그냥 클리어 레드를 사용했습니다. 쉴드와 뭐 어깨뽕 요런 데 들어가는 이제 데칼들은 이제, 어, 샤아자쿠 프라모델에 들어있는 건식 데칼을 썼고요. 그 외에는 이제 저, 제 멋대로 제 멋대로 그냥 뭐 이렇게 어, 델피의 caution 데칼을 사용했습니다. 자쿠 이 점 영 프라모델 같은 경우 이 부품수가 한 이백, 삼백 개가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동력선이 빠져버리면 그냥 이렇게 메탈 동력선으로 교체해서 기존의 동력선을 도색 안 한다 했을 때는 부품수가 더 많이 줄어들겠죠. 그래서 도색하는 시간이 단축이 됩니다. 저는 <laughs> 개인적으로는 메탈 동력선을 이제 구매해서 이렇게 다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자, 오늘은 제가 이렇게 작업한 MG 이 점 영 버전의 샤아자쿠 어, 오버코팅 도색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부품수도 적당하고 그리고 도색하기도 좋고, 아 다만 약간 단점이 뭐냐면은 이 자쿠 이 점 영 계열의 프라모델들이 워낙 많은 베리에이션으로 나왔죠. 정말 많아요. 뭐 한정판, 클럽지 한정판으로도 정말 많이 나오고 사출을 너무 많이 했나? <laughs> 그래서 이 지느러미 같은 것도 요즘은 살짝살짝 보이고 뭐 그런 단점 말고는 너무 괜찮습니다. 프레임적인 요소도 너무 훌륭하고 탑 쓰리 한, 어, 탑 쓰리는 좀 오반가? 요즘 워낙 좋은 고품질의 프라들이 많이 나와서 한 top five 안에 들어가지 않나 싶습니다. 자쿠 이 점 영이 나온 지 십 년 넘었죠. 그 십 년의 세월을 감안했을 때도 정말 고품질의 마스터 그레이드 프라 모델인 거는 확실합니다. 개인적으로는 추천을 많이 드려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